부모의 과도한 집착이 부른 범죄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엄마가 딸의 남자친구를 칼로 찌른 사건이 있었는데요. 딸이 엄마가 보실 때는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다. 그래서 경찰에 신고도 여러 번 하셨고, 그런데 뭔가 처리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직접 딸의 남자친구를 만나서 칼로 찌른 사건이 있었는데요. 어, 매우 안타까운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엄마는 딸을, 부모는 내 자녀를 내 소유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아직 미성년자이지만 자녀는 자녀 고유의 인격과 선택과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하는 과정들을 스스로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만약 딸이 남자친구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것이 명백한 사실이라면 딸이 스스로 느끼고 깨달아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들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내가 직접 딸을 가스라이팅 한다고 생각하는 남자친구를 직접 처벌하고 직접 나서는 것들은 딸에 대한 진정한 사랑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나는 내 자녀를 사랑하고 내 자녀의 앞날과 인생과 미래를 위해서 딸이 남자친구를 만나서 가스라이팅 당하는 상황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의 이런 피해 망상, 엄마 자신을, 부모 자신을, 부모도 처음부터 부모가 아니었기에 내 조부모로부터, 결혼 전 원가족으로부터, 사회에서, 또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누군가 나를 제대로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안아주고 인정해주고 내 편이 되었다라는 지지 경험이 매우 부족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내가 스스로 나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고 내 자녀를 독립적인 인격체로 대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녀와 나 자신을 하나로 생각해서 동일시해서 딸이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상황을 부모가 내가 마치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상황으로 생각을 하고 딸의 남자친구인데 내 남편인 것처럼, 내 남자친구처럼 내가 직접 나서서 딸이 선택하고 처리하고 책임질 기회를 뺏어버리는 것들은 매우 바람직하지 못한 현상입니다. 사실이든 사실이 아니든 딸의 인생을 부모가 자녀의 인생을 지나치게 개입하고 지나치게 통제하고 지나치게 해결해 주려는 만큼 그걸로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애썼는데, 이렇게 도와줬는데, 이렇게 처리해 줬는데, 이렇게 해결해 줬는데, 당연히 부모는 자녀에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너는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아줘야 돼. 내가 볼 때 너에게 필요한 인생은 이런 거야. 이런 사람을 만나고 이런 학교를 가고 어, 이렇게 살아야만 해 라고 오히려 부모가 자녀를 가스라이팅하게 됩니다. 나는 내 자녀를 사랑하고 아끼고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준다라는 착각 속에서 아이의 선택, 아이의 책임, 아이의 성장, 아이의 기회를 모두 제한해버리고 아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스스로 성장할 수 없고 스스로 세상에 나아갈 수 없고 오직 부모가 알려주는 대로, 오직 부모가 이끌어주는 대로만 따라야 하는 매우 수동적인, 의존적인 사람으로, 그리고 그런 부모가 매우 불안정할 때 자녀도 같이 불안정하게 되며 이런 부모의 건강하지 못한 정신 상태를 자녀도 그대로 답습하게 되어서 이 사회에 또한 부정적인 양상을 계속 만들어낼 수밖에 없게 되는 구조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므로 내 자녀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한다면 아이 스스로 견디고 이겨내고 아프고 다치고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회복하고 성장하고 깨달아가는 기회를 제공해 주시고 자녀가 자녀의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부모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럴 수 있죠. 음, 연인 관계에서도 부모 자녀와의 관계로 마찬가지로 오랜 연인 혹은 오랜 기간의 연애가 아니더라도 서로 남녀 사이의 연인 관계로 의지하고 어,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고 도와주며 함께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가며 친구가 되어가는 것들은 매우 바람직하나 건강한 선을 지키지 못하고 이런 선을 넘어섰을 때 서로의 인생에 지나치게 개입하게 되고 돈 문제도 얽히게 되고 서로의 직장, 인생, 가족 모든 결정들을 너무 지나치게 서로에게 의존하게 되고 혹은 일방적으로 한쪽의 결정을 상대방이 무조건적으로 따르게 되고 내 말이 옳은 거야. 내 말 뜻대로 따라야 돼. 그래야 안전한 거야. 그래야 돈을 많이 모을 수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가스라이팅을 하게 돼서 부모 자녀 관계와 마찬가지로 건강하지 못한 남녀 관계, 이성 관계는 서로의 인생을 매우 피폐하게 하며 관계 중독이 되어서 서로에게 벗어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서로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지도 못하고 매우 바람직하지 못한 관계, 일방적인 관계, 조종당하는 관계, 통제되는 관계, 벗어나지 못하는 관계로 악순환될 수 있으므로 건강한 부모 자녀가 연습되어야 건강한 이성관계, 건강한 대인관계도 연습될 수 있습니다.